자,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텃밭에 와서 어, 고추, 붉은 고추 수확을 하려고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충남인데요. 어, 충남도 그 며칠 사이 비가 많이 와서 굉장히 그, 어, 비 피해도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만큼 또 풀도 자라고 텃밭에 풀도 많이 자라고 식물들도 잘 자라고, 근데 고추는 막 바람 불면서 비가 오는지 많이 좀 누워진 것도 있고 그러네요. 이게 어, 뭐 거의 지난 한 달간 정도는 담배나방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해서, 예, 계속 매주 올 때마다 담배나방 피해를 입은 그 벌레 먹은 구멍난 고추는 이제 샅샅이 뒤져서 이제 따주고 매주 한 번씩 소독을 해줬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그 병충해 입은 것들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주 주말에 한 번씩 탄저병하고 역병 그리고 이제 담배나방 이제 소독을 해줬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예, 요건 좀 탄저병 증세 같기도 하고 계속 습하니까 병이 있어요. 빨갛게 익어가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계속 병충해 있는 것도 있고, 요것도 보면, 예, 탄저병 증세 같기도 하죠. 예, 그 계속해서 이제 습하니까, 워낙 습하니까 계속해서 이제 해주는데, 그래도 예방이 뭐 백 퍼센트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거의 매주 해줬어요, 담배나방 때문에. 또 오늘은 한번 이제 좀 고추, 붉은 고추가 이제 조금씩 이제 열렸는데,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수확을 좀 해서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제 첫물 수확인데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이제 날이 이제 너무 습하고 그러면 이게 또 붉은 고추도 썩어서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일 차 수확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굵은, 굵게 이제 파란 고추들이 이제 익어가게끔 밑에 있는 고추들을 따주려고 하고요. 예, 얼마나 한번 수확이 나오는지 한번 좀 따보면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첫물고추 한 스쿠리 땄는데요. 예, 한 고추 한 오십 포기 심은 건데 많이 병들고 초반에 가물어서 잘 안 열리고, 또 담배나방 때문에 따서 버린 게 한 이 스쿠리로 한 두 개 정도 되고, 또 장마 때문에 또 안 크고, 최근에 또 비가 와서 또 안 익고, 그래서 이제서야 이제 첫물고추를 따는데요. 이제 노지 재배한 거 요거를 이제 잘 건조를 해서, 예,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꼭지를 그 깨끗하게 이제 꼭지 따기 전에 깨끗하게 이제 물로 씻고 나서 이렇게 이제 꼭지를 따서 저는 말리는데요. 아무래도 꼭지를 따서 말리면 어, 좀 수분이 빨리 일로 증발이 되니까 조금 더 빨리 마르더라고요. 장단점이 있는데, 꼭지를 따면 매운맛이 조금 덜하고, 꼭지를 그대로 딴 상, 놔둔 상태에서 이제 말리면 그 안에서 매운맛이 이제 갇히기 때문에 어, 좀 맛이 조금씩 틀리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차피 고춧가루 빻아서 쓰는 거라서 뭐 저는 그냥 이게 빨리 말려야 되니까 이렇게 꼭지를 따가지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사실 이 끝물 고추 딸 때는 요 배까지 다 갈라가지고 이제 말리기까지 하는데, 어, 그렇게 하면은 뭐 지금은 아직은 햇빛이 좋으니까 이 상태에서 말리고 고추, 고추에 이제 좀 고유한 맛을 좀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하는데요. 예. 어쨌든 첫물 고추인데 이제, 아, 큽니다. 이제 종자가 좀 큰 거라서, 어, 그래도 이제 고추는 큰데 이제 따면 딸수록 조금씩 작아지겠죠. 어쨌든 어, 건조대를 저는 이제 데크에다가 이제 간이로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이제 비닐하우스 세워가지고 이제 말리는데요. 집에 이제 건조기가 없어서 태양초로 이제 만드는데 한번 만들고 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고추 건조대를 만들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매년 이렇게 이제 제가 간이로 이렇게 조그만 비닐 터널 하우스를 이렇게 데크에 만들어서 예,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요. 오늘 땅 고추를 이렇게 한번 널어봤습니다. 예, 이렇게 밑에 이제, 이제 데크 만들고 남은 목재로 예, 바람 통하게끔 그 짝을 만들어 가지고 예, 위에 이렇게 활대를 꽂고 이제 이 위에 이제 저 비닐을 씌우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비닐하우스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태풍이 불어도 너무 날아가지 않게끔 딱 줄로 잡아주는데요. 예, 밑에는 이제 검은, 검은 이제 이렇게 부직포를 하나 깔아주고, 예, 바람이 솔솔 통하게끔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밑에 이제 검은, 검은색 부직포를 이렇게 깔아주면 얘네가 열을 받아가지고 훨씬 뜨거워져서 금방 잘 마르거든요. 햇빛이 이렇게 쨍쨍한 날에는. 예, 그리고 또 이제 비 오는 날은 이제 비닐을 덮어주니까. 근데 이제 막 습하거나 계속 비가 올 때는 이렇게 해도 잘 마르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해가 이제 나와야 잘 마르고요. 이런 건 고추를 땄는데 이런 것들은 계속 비가 와서 물을 많이 먹으니까 갈라졌어요. 예, 이렇게 뭐 참외 갈라지듯이 고추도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예, 그 조금만 더 늦게 따도 다 썩을 뻔했는데, 예, 그래서 오늘 그냥 부랴부랴 예, 첫물고추를 따가지고 일단 널었습니다. 숙성을 하루 이틀 그늘에서 좀 식혀주면 좋은데, 뭐 저는 그럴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바로 지금 햇빛에 말리고 있는 거고요. 햇빛 그 그늘에다가 그늘에다가 이제 좀 한 이틀 정도 숙성을 시키면, 예, 이렇게 이제 좀 아직 덜 익은 것들이 이제 희나리도 안 생기고 그렇거든요. 예, 그 희나리 안 생기게 하려면은 좀 숙성을 시키는 게 좋고요. 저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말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늦가을까지 이렇게 이제 터널 안에서 이제 계속 첫물고추, 이물, 삼물, 사물 계속 고추 이제 말리게 되는데요. 예, 거의 서리 내리기, 내리기 직전까지 햇빛만 나면 빨간 고추는 계속 말리고 있는데, 올해도 일단 이렇게 또 터널을 만들어 가지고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득 차야 되는데, 예, 보통 첫물고추 딸 때 좀 가득 찼었거든요, 작년엔. 근데 올해는 가득 안 차네요. 확실히 수확량이 적어서, 예, 병충해도 있고 가뭄, 또 장마, 예, 이런 것들 유인 때문에 많이 따서 버렸고, 담배나방벌레 이런 것 때문에 또 구멍 나서 다 썩어서 버렸고, 간신히 첫물고추를 땄는데 이 정도네요. 올해 김장할 정도의 수확량은 나와야 될 텐데, 예, 올해 고추값이 비쌀 것 같긴 합니다. 벌써부터 고추, 고춧가루를 막 예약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작년보다는 수, 또 올해 비가 또 많이 왔잖아요. 최근에 수확량이 확실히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텃밭에 심어서 일 년 딱 그 김장 김치하고 또 이제 남은 고춧가루로 이제 일 년 동안 먹을 정도만 딱 키우는데, 예, 이 고춧가루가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특히 태양초는 더 비싸고요. 건조기에 말린 것 말고 이렇게 태양초란 것들은 훨씬 더 비싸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태양초 고추로, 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첫물고추를 땄으니까 한 이 주 후, 예, 이 주 후 정도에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 이렇게 지금 끝부분이 덜 익은 것들이나 중간중간 덜 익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냥 남겨놨는데, 이 또 다음 주에 계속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예, 놔두면 또 이런 애들처럼 터지거든요. 또 이게 수분을 많이 먹으면 얘네도 갈라집니다. 갈라지고 터지고 그러다 보면 썩고, 빨간 고추인데 썩어서 떨어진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따면서 제가 보니까, 예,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고, 지금은 오늘은 이제 소독은 안 해줄 거고요. 다음 주에 비가 오고 나면 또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 예, 이거는 지난주에 조금 딴 거예요. 따서 이거는 그늘에다가, 어차피 일주일 내내 비가 왔기 때문에 햇빛에 넣을 수가 없어서 이 그늘에다가 이제 반 숙성을 시킨 건데, 얘네는 벌써 쪼글쪼글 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돼가야 되는데 아직 해가 이제 오늘 잠깐 이렇게 쨍하고 나는데 다음 주에 또 혹시 비가 오게 되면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뭐 비 예보가 계속 틀리긴 하니까 좀 지켜보긴 해야 될 텐데, 저도 이제 건조기를 살까 말까 하다가, 사실은 건조기를 살까 하다가 뭐 사실 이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괜히 큰 돈이 또 들어가잖아요. 건조기 조그만 거 살려고 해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냥 태양초로 매년 이렇게 태양초로 하고 있고요. 이것도 갈라졌네요. 예, 갈라졌죠. 예. 고추는, 첫물고추는 그냥 크게 잘 나왔고요. 예, 예, 칼탄인데, 칼탄 품종으로 이제 산 건데, 어, 병충해가 많더라고요. 은근히 이 품종이 가뭄 때도 간신히 버텼고, 그 내년에는 좀 품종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수확량은 조금 더 지켜보고, 예, 품종을 내년에 바꿀지 안 바꿀지 좀 보겠습니다. 어쨌든 고추를 또 수확을 하고 나서 또 거기에다 또 이제 마늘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예, 남은 기간 좀 햇빛이 잘 나서 좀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일 뿐입니다. 자, 그럼 고추 잘 말려서 농사 마무리 하겠습니다.